미디어 영상학과 중간과제 영화산업과마케팅 삼십 점 만점 중에 삼십 점. 영화와 엠피알, 마케팅 Public Relations의 관계에 대해 사, 자세히 설명하시오. 두 번째, 영화에 미치는 흥행 요인을 세 가지 이상 열거하고 각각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시오. 자, 목차 영화와 엠피알의 관계, 엠피알의 의미, 영화 제작의 목적, 영화를 위한 엠피알의 역할, 영화 엠피알의 사례, 영화 흥행을 위한 엠피알의 중요성, 영화에 미치는 흥행 요인. 첫 번째, 스크린 수, 배급, 배우, 감독. 참고문헌. 영화와 엠피알의 관계. 일. 엠피알의 의미. 엠피알은 마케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피알 활동이다. 엠피알의 사용은 통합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마케팅 패러다임을 의미하며 다른 커뮤니케이션 도구와 연결될 수 있어서 오늘날 전자미디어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 영화 제작의 목적. 영화를 제작하는 목적은 상업적인 목적에 있다. 영화는 대중에게 알려지고 많은 관객이 있을 때 영화가 성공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것에 따른 경제적인 수익도 발생하며 수익의 정도에 따라서도 성공 여부를 이야기할 수 있다. 이것은 사실 영화, 예술 영화와 상업 영화를 구분하는 차원에서 이야기할 수 있다. 그렇지만 예술 영화는 흥행하지 않아도 되거나 경제적인 이익 창출이 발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은 아니다. 그래서 어쩌면 영화, 예술 영화와 상업 영화의 차이가 모호하고 구분하기 쉽지 않을 수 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영화를 제작하는데 많은 관객이 볼 수 있도록 작품성과 경제성 등이 좋은 영화를 제작하는데 노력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많은 미디어 매체가 발달하면서 다양한 콘텐츠를 자유롭게 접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현상은 영화를 시청하는 인구를 감소하게 할 수 있다. 하지만 사람들이 영상 매체를 선호하고 있으므로 사람의 시청 욕구를 자극하고 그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영화라면 사람들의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것도 분명하다. 하지만 영화를 흥행시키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영화를 직접 보지 않고는 그 영화에 포함하는 것과 내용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어떤 영화에 접근하여 선택하고 시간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흥미로운 홍보가 필요하다. 방금 영화를 흥행시키려는 방법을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영화를 흥행시켜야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인위적인 노력이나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 영화만 제작해서는 사람들의 흥미를 끌 수가 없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영화가 흥행하려면 그 영화를 제작한 사람들 뿐 아니라 영화가 흥행할 수 있도록 흥행시키기 위한 여러 사람의 노력이 필요한데 이러한 노력으로 흥미를 끌 수 있는 어떤 도구를 이용해야 한다는 것이다.
어떤 영화가 만들어져서 시청할 수 있다는 그 사실 자체를 알리기 위한 홍보 도구는 일반 시청자가 쉽게 알 수 없을 정도로 많다. 그 도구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본인조차 의식하지 못하는 상태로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는 경우가 있고 일부러 찾아야 하는 때도 있다. 따라서 영화를 흥행시키기 위해서는 마케팅 활동이 뒤따라야 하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어쩌면 영화 자체보다도 그 영화를 홍보하기 위한 콘텐츠를 생산하는 것이 더 어려울 만큼 큰 노력을 기울이고, 기울여야 한다. 이런 노력을 종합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엠피알이라고 할 수 있다. 삼. 영화를 위한 엠피알의 역할. 앞서 처음 설명했듯이 엠피알은 Marketing Public Relations를 의미한다. 엠피알은 단순히 마케팅 활동만을 의미하는 것보다 더 발전된 개념으로서 고객 혹은 대중과의 관계와 소통에 관심을 갖는 종합적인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할 수 있다. 영화를 소비자들에게 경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대부분의 활동이 엠피알에 포함된다. 엠피알은 영화가 흥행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넘어서 영화 자체보다도 더 중요한 핵심적 기능을 가진다. 엠피알의 기능에는 마케팅 전략을 영화에 적용하는 방법이 있다. 일반적인 마케팅 전략 기법을 영화에 적용함으로써 영화를 상품처럼 인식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영화 상품을 소비자에게 전달하고 구매하도록 하는 데 있어서 판매 전략을 구체화할 수 있고 관람하는 소비자도 자신의 성향과 관심에 맞는 영화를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엠피알은 영화를 흥행시키기 위해서 대중들이 이용하고 있는 기존의 대중매체를 활용하기 위해 언론 매체에 영화를 홍보하는 뉴스를 제공하는 것을 포함한다. 이러한 과정을 퍼블리시티라고 하는데 언론 매체를 통해 제공하는 정보에는 제작 과정, 영화감독, 배우 등 대중에게 이슈가 될 수 있는 것들이다. 홍보 담당자는 영화를 홍보하기 위한 자료를 언론 매체에 제공하고 홍보용 전단지나 스틸 사진을 배포하고 영화 시사회를 준비한다. 이런 활동은 대중들에게 영화를 알리는데 긍정적으로 작용한다. 엠피알은 소비자가 영화를 관람하고 선택하기 쉽도록 지속해서 관계한다. 기업이 브랜드를 홍보하기 위해 엠피알을 이용하는 것과 영화에서 엠피알을 다루는 것에는 차이가 있지만 영화 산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엠피알의 기능은 영화를 흥행시키려는 데 효과적으로 작동한다. 좋은 인상을 남긴 브랜드는 제품보다 브랜드 자체를 홍보하더라도 그 브랜드의 제품이 소비자에게 선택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영화는 영화를 제작한 제작사나 배급사를 중요시하기보다는 영화감독이나 배우 등의 영향을 받는다. 따라서 그런 요소가 기업의 브랜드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 이것은 엠피알이라는 통합된 커뮤니케이션 도구로서 해당된다. 사. 영화 엠피알의 사례.
크리스토퍼 놀런 감독은 많은 영화를 제작했고 사람들에게 자기 생각을 잘 전달하면서도 독창적인 연출 기법으로 소비자에게 특별한 여운을 남긴다. 크리스토퍼 놀런 감독은 많은 작품과 함께 인터스텔라라는 영화를 흥행시켰는데 그동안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흥행시킴으로 인해서 다음에 공개될 작품에도 관심을 끌게 된다. 사실 그의 영화는 영화로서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현실과 차이가 있고 대중이 이해하기 쉬운 내용이라고 할 수 없다. 단지 그의 영화라는 이유로 대중들은 그의 영화를 선택한다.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일단 그의 영화라면 찾아볼 수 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사람들의 반응이 처음처럼 뜨겁게 유지되지는 않는다. 이 상황은 이미 영화와 엔피알이 연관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해석하기 어렵다는 영화를 본 관람객들이 평가한 의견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 결과로 이전 작품보다 상대적으로 저조한 성적을 내는 경우가 발생한다. 오. 영화 흥행을 위한 엔피알의 중요성. 영화는 대중이 있어야 흥행할 수 있다. 그래서 영화 상품을 대중에게 최대한 많이 전달하기 위해서 영화를 공개하는 시점이 중요하다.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의해 사람들의 모임이나 집합이 금지되고 대중이용시설의 출입도 제한을 받는 상황에서 극장 업계는 큰 타격을 입었다. 영화를 극장에서 상영하는데 영화를 관람하는 소비자가 없다면 아무리 뛰어난 영화라 하더라도 흥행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영화를 엔피알 하는 데 있어서 시기나 상황을 고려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이미 오래전에 영화 제작이 끝났지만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 개봉 일자가 계획보다 미뤄지고 다시 언제 개봉할지 모르는 상황까지 만들어진다. 이 밖에도 영화가 흥행하기 위해 영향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이 존재한다. 이처럼 영화는 마케팅 활동 등 흥행시키기 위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홍보 활동에 직접적인 관계가 있으므로 엔피알 활동에 큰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이. 영화에 미치는 흥행 요인. 일. 스크린 수. 대중문화로 영화가 자리매김한 이유는 영화관이 많이 생겼기 때문일 것이다. 멀티플렉스 개념의 복합 건물이 도시 곳곳에 만들어지면서 극장은 문화생활에서 반드시 포함하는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다. 영화를 보고 식사를 하고 쇼핑을 하는 일련의 과정을 한 장소에서 할 수 있게 되면서 사람들에게 더 편리한 문화생활이 가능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연계된 극장은 다양한 소비계층을 극장가로 끌어들임으로써 영화 흥행에 중요한 역할을 미친다.
영화의 흥행은 극장 수의 증가뿐 아니라 극장 내에서 스크린을 선점하는 스크린 수에도 당연히 영향을 받는다. 특히 영화가 개봉할 때 얼마나 많은 스크린을 확보하는지에 따라서 흥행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다. 영화는 보는 즉시 소멸하는 소비성 상품이다. 또 영화의 내용이 관람객들에게 어떻게 전해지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그 관람객들이 다른 소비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영향력에 따라서 비교적 오랫동안 상영할 수 있을지를 판단하게 된다. 일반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수입이 감소하기 때문에 대부분 영화사는 초기에 규모를 키우는 전략을 선택한다. 그래서 영화는 상영 기간도 중요하지만 초기에 얼마나 많은 스크린을 확보하느냐에 따라서 흥행에 영향을 미친다. 이. 배급. 영화 흥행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치는 것에는 배급사의 힘이 있다. 영화를 배급하는 것, 즉 유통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기업의 활동이 영화의 흥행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 영화 배급사는 메이저급으로 분류하는 대형 배급사가 출현하였고 주로 대기업이 자신의 유통망과 상점을 활용하여 이루어진다. 또 영화 배급사는 다른 극장에 배급하기 위한 협상력을 지니고 있으므로 영화가 흥행하기 위해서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는 역할을 한다. 이와 같은 영화 산업의 특성은 영화 산업에서 유통을 위한 자본 비중이 커지고 배급사가 영화 제작에 자본을 투입함으로써 영화의 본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영화 배급사는 영향력을 행사함으로써 시장을 독점하거나 지배하는 구조가 될 수 있다. 이러한 지배구조에서는 다양한 영화 콘텐츠보다는 상업적인 영화가 무분별하게 유통될 가능성을 만든다. 삼. 배우. 영화에 미치는 흥행 요인으로 영화의 내적 요인인 배우를 들 수 있다. 특히 국내 영화는 영화의 내용과 어떤 배우가 나오느냐가 흥행을 결정하는 코드로 작용한다. 유명한 배우가 출연하는 영화가 더 흥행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 여러 사례를 통해 흥행 결과를 분석했을 때 반드시 유명 배우가 영화를 흥행시킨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배우가 흥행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로 분석된다. 또 영화 투자자는 영화의 흥행을 보장하는 것을 스타 배우의 힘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유명 배우를 출연시키게 되는 경향이 있다. 유명 배우를 출연시킴으로 인해 영화 제작비가 상승하는 결과를 초래한다. 이것이 제작사 혹은 배급사의 의도에 따라서 인기 있는 배우를 출연시켜서 흥행의 효과를 높이고 상업적인 성공으로 연결하려는 의도가 있지만 흥행을 예상할 수 있는 배우들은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다. 배우가 인기를 얻게 되는 이유는 결국 그 배우 자신의 연기력이 좋거나 영화를 통해 관객들에게 영화의 내용을 잘 전달하고 가치를 증명한 것이다. 따라서 배우가 영화의 흥행을 미치는 데 있어서 당연한 것으로 인식할 수 있고 반드시 문제점만 있는 것으로는 볼 수 없다. 영화의 내용을 떠나서 영화 관람객들은 스타 배우를 보기 위한 목적도 있으며 영화를 제작하는 감독 또한 자신의 의도와 스타일에 맞는 배우가 있을 수 있어서 감독과 맞는 배우와 함께 영화를 제작하는 것이 더 질이 좋은 영화를 제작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따라서 최근 다양한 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시청자의 선택폭이 넓어진 만큼 소비자에게 선택받도록 하는 영화를 제작하는 것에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는 과정으로 배우를 선택해야 할 것이다. 사. 감독. 영화에 미치는 흥행 요인에는 영화 감독이 있다. 영화의 흥행 요인인 감독은 배우와 마찬가지로 일단 어떤 영화를 통해 흥행하고 성공을 하고 난 뒤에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누구나 비슷한 과정을 겪겠지만 영화 산업에서 신인 시기가 있는 것이며 작품을 통해 감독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게 된다. 영화 감독으로서 인정받는 시기는 첫 작품이 되는지 여러 작품을 만들고 난 뒤든지 관계없다. 첫 작품을 성공시킨 감독은 이후에 제작하는 영화의 승행, 흥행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여러 작품 후에 제작한 영화가 흥행할 때도 이전에 제작한 영화가 다시 조명을 받으며 작품성을 인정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반대로 첫 영화를 흥행시켰지만 이후에 제작하는 영화에서는 큰 흥행을 이끌지 못한 감독도 존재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영화를 흥행시키지 못해서 비판받은 감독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끌기에는 충분했었다고 볼 수 있다. 또 감독은 반드시 상업적인 효과를 얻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고 작품성이나 예술성을 추구할 수 있어서 경제적인 결과보다 영화 자체에 대해 평가를 하는 것이 영화를 이해하는 올바른 방향이 될 것이다. 특히 한국 이름 감독의 작품은 외국의 영화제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여러 분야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다. 예를 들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나 정이삭 감독의 미나리는 작품성과 더불어 배우와 감독의 우수함을 평가받는다는 점에서 영화 감독이 중요함을 나타낸다. 이처럼 뛰어난 영화 감독은 영화 흥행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므로 이들을 통해 신인 영화 감독의 흥행을 돕고 영화 산업의 발전이 계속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참고문헌 강승구 장일 이천십칠 영화산업과마케팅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출판문화원. 김현수 크리스토퍼 놀란의 신작 테넷을 위한 스포 없는 가이드 씨네이십일 이천이십 공팔 이일. 강혜란 코로나십구가 바꾼 아카데미 넷플릭스 영화 대거 노미네이트 연합뉴스 이천이십일 공삼일육. 씨제이그룹 웹사이트 계열사 김성현 영화 미나리 아카데미 작품상 등 여섯 개 후보 후, 여섯 개 부분 후보 동아일보 이천이십일 삼월 십오.